제가 이제 중간에 계속 정지하고 나갔다 왔다 정지하고 나갔다 왔다 하니까 우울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제가 그 서울시립대 영상 같은 경우는 그 학원장 강의 때 찍은 영상이 아니고 그 영상이 날아가가지고 <laughs> 집에 와서 다시 찍었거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다시 찍었더니 너무 막 우울한 느낌이 확 나는 거예요. 근데 뭐 다시 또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느냐 그런 게 아니어서 일단 굉장히 우울해 보였던 점 사과드립니다. 그 댓글에 막 왜 이렇게 우울해 보여요 막 하셔가지고 제가 민망했어요. 우울했던 거 맞아요. 그 영상이 그 학원장 교육할 때 이제 말하면서 찍었던 영상이 날아가서 제가 집에 와서 다시 찍었거든요. 근데 집에 와서 다시 찍었더니 이제 강아지가 또 울지 막 뭐 등등등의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중간에 계속 정지하고 나갔다 왔다 정지하고 나갔다 왔다 하니까 우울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떤 대학을 알아볼 거냐면 우리가 이전에 수학을 9등급 받아도 갈 수 있는 그 서울에 있는 사립 4년제 대학에 대해서 알아봤었죠. 그게 바로 서울기독대학교였는데 오늘은 서울신학대학교를 볼 겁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서울신학대학교는 제가 어딘지를 이제 미리 찾아놨는데 찾아보니까 경기도 부천시예요. 아쉽게도 서울은 아니에요. 근데 부천에도 또 좋은 대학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것도 한번 소개는 시켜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서울에 있는 혹은 서울에 근처에 있는 뭐 그 대학들 중에서 좀 이제 우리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성적이 좀 안 나왔을 때 한번 지원을 한번 고려해보자라는 그런 대학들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신학대학교라고 이름이 붙어있다고 하더라도 신학만 가르치진 않아요. 보실까요? 이제 제일 유명한 신학과가 맨 위에 나오고요. 또 여기에 특징은 뭐냐면 내신 10% 들어간다는 겁니다. 그리고 수능이 90이고요. 일반 전형과 기독교 전형이 있는데 보세요. 신학과는 그냥 기독교 전형만 뽑아요. 그러니까 일반 전형을 애초에 뽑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수능이 상관없다 이거죠. 잘 아시는 사회복지학과, 보육학과, 관광경영학과, 영어, 중국어, 일본어학과, 그 다음에 또 기독교 교육과는 또 이제 기독교 전형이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되게 인기 있는 사범계열 유아교육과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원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가군과 다군 위주의 선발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학과들은 가군이고요. 다군은 주로 예술계열이라 쓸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실기 80이라서 여기는 이제 내가 오르간을 칠 줄 안다. 그럼 거의 100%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오르간을 국내에서 칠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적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서울신학대학교의 그 정원 내 선발도 있으나요? 이거는 수시 미충원 인원에 한해서 선발이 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수학 능력 시험 반영 방법을 봐야겠죠. 보시면 이제 가로가 쳐 있는 건 이거예요. 33.3%로 세 과목 선택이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. 따라서 참고로 이제 제2외국어나 한문을 탐구 영역의 한 과목으로도 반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까 보시다시피 다 문과 위주예요. 뭐 사회복지나 유아교육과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, 일단 백분위로 하게 되고 영어는 백분위에 따른 백분위 점수를 반영하게 되는데요. 해서 여기는 영어 감점이 되게 커요. 그러니까 영어를 좀 잘 보는 학생들이라고 하면 이 영어만 어느 정도 좀 잘 봐도 나머지 백분위에서 충분히 이제 커버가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부천에 있는 대학이고요. 서울기독대학이랑 서울신학대학이랑 잘 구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서울기독대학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실제로 있고 지하철 근접성도 좋고 대신에 이제 학교가 더 작은 케이스였죠. 왜냐면 인원수도 3명, 4명씩밖에 안 뽑고 그랬으니까 이 대학은 그래도 인원수는 좀 더 많이 뽑는 그런 구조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